보면은 여기 두 개가 나왔죠. 맨 처음에 이제 저희가 요거 르, 르, 르 이 발음이랑 그리고 R 발음, R 발음의 요 rồi 라는 발음을 합쳐가지고 đúng rồi라는 저는 어, 요 두 개의 자음을 활용한 단어를 한 개 선정을 했어요. 그리고 어, S에서 sao, sao 하는 발음이랑 V의 vậy, vậy 라는 발음, 어, 요, 요 단어를 제가 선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똑같이 요 D 발음, 저는 Y를 쓰는데 U 하고 R 발음, J, U E J라고 하는 발음을 선정을 하고, 그리고 씨에이치랑 뭐 P N, 뭐 F, F, F 발음이랑 Z 요 발음이랑, 그리고 C는 그냥 뭐 뭐지 쌍기역인데 그냥 여기서 그냥 제가 요 표현 자체를 그냥 맞게 외우기 위해서 그냥 넣었어요. 그래서 요걸 외운 다음에 선생님을 앉혀놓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 이제 제가 공부 순서를 말씀드렸을 때 단어를 정리를 하잖아요. 그리고 뭐 그런 걸 하기 전에 자음이랑 이제 모음을 배우고 난 다음에 선생님한테 진도 그만 나가라 그러고 요것만 해요. 그냥 선생님, 저 이제부터 이거 선생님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요거를 제가 베트남 사람처럼 말하기 전까지는 제가 다른 진도로 나가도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계속 연습할 테니까 이게 제가 맞는 완벽하게 그 원어민 발음처럼 될 때까지 한번 봐주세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다른 거 합시다. 이런 식으로 하는데 계속 그냥 앉아서 맨 처음에 저도 이거 발음을 못했어요. Đúng rồi 라고 했다가 đúng rồi라고 했다가 이게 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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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계속 반복해보니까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듣고 따라하면서 바꿔보니까 나중에는 đúng rồi, đúng rồi. 저가 이제 다른 사람들도 이제 발음의 정의가 좀 달라요. 제가 가장 발음하기 편한 발음은 이제 리을이 크고 đúng rồi, đúng rồi, 돔 발음도 좀 나면서 롬 발음 좀 큰 đúng rồi라 đúng rồi로 전 외웠어요. 그리고 sao vậy, sao vậy 뭐 이런 식으로 어 해서 어쨌든 저는 일단은 이런 식으로 정해놓고 어 이게 원어민처럼 들린다고 할 때까지 연습을 했어요. 뭐 유이지, 저 편지가, 저 편지가 이런 식으로. 이게 이제 베트남어의 조금 좀 특징이에요. 우리나라 말도 좀 이런 부분이 이제 사투리로 있긴 하지만 발음 자체가 다른 경우는 없거든요. 근데 어, 베트남어는 북쪽 발음이랑 이제 그 남쪽 발음이 조금씩 달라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하노이에 계신 분들은 요 제트제트제트로 다 외우세요. 예를 들어서 야도 자, 뭐 방금 말씀드린 유이지 이것도 주이라고 하시겠죠. 뭐 R 같은 경우에는 rất, 호치민에서는 rất이라고 하는데 베, 뭐지 그 북쪽에서는 rất이라고 하겠죠. 그리고 어 요거는 이제 뭐 cái này là cái gì 뭐 이건 많이 배우시잖아요. 그래서 Z도 이제 다 Z로. 근데 제가 맨 처음에 이거를 딱 들어봤을 때 어? 그럼 나보고 어떻게 이거를 구분하라는 말이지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저는 남쪽에 있는 호치민에 살고 있기 때문에 어, 호치민 사람들 발음을 또 들어보니까 이 사람들은 뭐 D는 Y로 발음한대요.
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아야 어여에 뭐 이거 짝대기 한 개만 더 긋는 발음으로 야, 유, 유이지, 뭐 아니면 야, 아니면은 뭐 야나이 뭐 이런 식으로. 그리고 R은 또 제가 아는 그 영어의 R 발음으로 하더라고요. 그래서 rồi, rất 뭐 이런 식으로 발음하고, 어, Z는 또 여기는 또 신기한 게 Z 발음이 하나도 없이 그냥 다 발음을 Y 발음으로 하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giáo viên 이게 이제 선생님이잖아요. 호치민에서는 giáo viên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리고 cái này là cái gi를 cái này là cái gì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맨 처음에 이제 언어를 배울 때 어, 저보고 선택하라. 뭐, 뭐, 호치민에 사니까 호치민 발음을 배우는 게 좋지 않겠냐 라고 어, 선생님들이 얘기를 해주셨는데, 근데 저는 좀, 어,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, 어, 되게 그 뭐지, 그 두 가지밖에 없는 그 선택지가 두 가지밖에 없는 상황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왜냐면 저도 한 번에 제 시간 들여서 고-, 언어 공부를 하는데 발음 한 개만 배운 다음에 하나의 지역에서만 쓸 수 있다? 어, 왜 그래야 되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진행을 했어요. 공부를. 어떻게 했냐면 일단은 세 개 발음이 다 달라야 돼요. D, R, G, I 여기 표기 방식이 다 다른데 발음이 이 세 개가 같은 게 있으면 안 돼요. 그래서 일단은 R은 R 발음으로 외웠습니다. 그리고 D하고 G 중에서 이 D 발음을 저는 Y를 채택을 했고, 그리고 G I 발음을 Z 발음으로 했어요. 어, 왜냐면 호치민에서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북쪽 이제 언어가 표준어잖아요. 그래서 cái này là cái gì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cái này là cái gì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Z는 무조건 그냥 뭐지 그 Z 발음으로 들고 가는 게 좀, 어, 외우거나 아니면 내가 좀 쓰기 편할 것 같았고, 그리고 R은 당연히 R이고, 그리고 D만 좀 Y로 좀 변형을 시켜야 되겠다. 이렇게 놓고 보니까 뭐지 그 자음별로 단어가 확실하게 그 발음이 확실하게 구분이 되고, 또 막말로 어느 지역에서나 제 발음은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희망이 좀 생기더라고요. 제가 하노이를 한 번도 안 가봐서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은 하노이 사람들도 전부 다 Z, Z, Z로 얘기하진 않더라고요. Z, R, Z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뭐 Z, Z 하고 Y 하시는 분들도 있고. 어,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렇게 가면은 어느 지역에서나 중간은 가겠구나. 다 못 알아, 뭐 예를 들어서 뭐 백을 말했으면은 백 중에서 한 평타는 치겠구나. 한 육십, 칠십 정도는 그래도 알아듣겠구나. 뭐 못 알아들으면 요 Z 발음을 못 알아듣겠지. R은 당연히 로이로 바, 뭐지, 발음을 하면은 Z가 아니니까 Zoe 이렇게 안 하면 로이라고 하면 아, 이 사람 남쪽 사람이구나 하고 알아듣겠지. Z는 Z니까 알아듣겠지. 뭐 이런 식으로 좀 정, 정립이 돼서 어, 좀 팁을 드리자면은 이거를 그냥 지역에 따라서 그냥 그 사람들이 이렇게 하니까 요 사투리 따라가서 요게 아니라 어느 지역에서나 좀 통용될 수 있는 발음을 스스로 생각을 해서 자기한테 편한 식으로 고르세요.
골라서 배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미 좀 하신 분들은, 어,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요렇게 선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저처럼 이렇게 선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아니면은 뭐 요렇게 하시거나 이렇게 세트로 하시거나. 근데 저는 좀 분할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좀 제가 이제 일을 하면은 호, 하노이 사람, 호치민 사람을 많이 만나는데, 여러 사, 여러 지역 사람을 만나는데 요렇게 발음을 하니까 제가 그 사람들 말을 못 알아들을지언정 그 사람들이 제 발음을 못 알아듣는 경우는 아직은 어, 많이는 못 봤어요. 네, 그래서 어, 요런 게 하나의 좀 팁이 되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발음편은 길진 않고요. 예, 요 정도 내용밖에 없고요. 어, 발음을 좀 중요시 생각하시고 꾸준히 이제 회화 선생님이랑 연습을 하셔가지고 어, 원어민처럼 발음을 하실 수 있는 상태로 어, 이후에 공부를 이어가시는 게 어, 저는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